안녕하세요, 루루입니다. 오늘은 푸른 들판에 말과 젖소들이 평화롭게 뛰어놀고 테시폰이라는 이국적인 건축물도 있어서 스냅 사진과 웨딩 사진 명소로 손꼽히는 성이시돌 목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사진 맛집으로 유명한 만큼 예쁜 포토스팟 여섯 곳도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여기서 잠깐 아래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성이시돌 목장을 쓰리디 브이알로 직접 보실 수 있고 왼쪽에 있는 위치들을 클릭해서 해당 공간을 둘러보실 수도 있습니다. 성이시돌 목장에 들어가기 전에 입구에 있는 나무 오두막집에 먼저 들어가 볼 건데요. 이곳은 성이시돌 목장의 마스코트 카페인 우유부단입니다. 메뉴판에 적혀있는 메뉴들이 상당히 많아요. 일단 밀크티, 우유 라떼, 밀크쉐이크, 아이스크림과 같은 우유가 들어간 음료들도 있고 감귤 당근 주스, 아메리카노, 홍차 얼그레이, 허브차 같은 우유가 들어가지 않는 음료들도 있습니다. 이곳은 성이시돌 목장에서 생산한 유기농 우유를 아이스크림과 밀크티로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우유의 맛이 진하고 엄청 고소합니다. 뒤로는 물냅킨, 텀블러 세척 공간도 있네요. 지금은 매장 내 취식 불가라서 바깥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입구 쪽에서 걸어 들어가면 성이시돌 목장 간판이 보입니다. 일단 이게 보이면 방문인증 사진부터 찍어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성이시돌 목장이라고 쓰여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간판 옆으로 우유관 모양의 티테이블이 보이시나요? 이곳에 오면 필수로 찍어야 하는 포토스팟인데요. 귀여운 우유갑 프레임과 푸른 잔디를 함께 찍으면 너무나 예쁜 배경이 됩니다. 사진을 찍으셨다면 앉아서 여유롭게 쉬셔도 좋고 우유부단에서 산 아이스크림과 밀크티를 드셔도 좋습니다. 이제 성이시돌 목장의 랜드마크인 테시폰을 소개해드릴게요. 독특한 형태의 테시폰은 이라크 고대 유적인 테시폰의 구조물 형태를 참고하여 만든 건축물인데요. 이국적인 분위기의 포토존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내부와 외부 촬영이 모두 가능하고 각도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테시폰 옆에는 성이시돌 아트샵이 있는데요. 워낙 유명한 테시폰 옆에 있다 보니 존재감이 상대적으로 낮은데 알고 보면 이곳도 엄청난 곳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여행 선물로 유명한 우유샌드도 팔고 성이시돌 목장 우유도 판매하고 있기 때문이죠. 테시폰 다음으로 아트샵에 잠깐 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트샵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가면 넓은 들판과 큰 오름이 보이는데 이 오름의 이름은 정물오름입니다. 이곳에서 사진을 찍으면 들판에 있는 말과 정물오름을 함께 찍을 수 있어서 이곳도 에스엔에스상에서 인기 있는 포토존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있는 말은 대부분 멀리 있기 때문에 가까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기다림이 싫으신 분들께는 말을 좀 더 쉽게 볼 수 있는 포토존을 알려드릴게요.
말을 타고 있는 동상 옆을 지나면 돌로 된 산책로가 보이실 텐데요. 이쪽 산책길은 앞에 소개해드린 곳보다 공간이 좁아서 말을 아주 가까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진뿐만 아니라 넓은 초원에서 자유롭게 거니는 말을 보며 생각에 잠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은 성이시돌 목장 바깥에 있는데요. 주차장 건너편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자세히 보면 사람들 앞에 젖소들이 있습니다. 이곳의 젖소들은 팬서비스가 좋은 친구들이라서 사람들이 모여있으면 가까이 다가오니 여유를 두고 기다리셨다가 젖소들과 함께 사진을 찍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이시돌 목장을 알아봤는데요. 이곳은 넓은 들판도 있고 동물들이 잘 관리되어 있어서 사진 찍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제주 스냅 사진이나 웨딩 사진 명소를 찾고 계신다면 성이시돌 목장에서 인생샷 찍으시길 바랍니다.